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비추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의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육십이 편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춥고 비가 내리는 겨울 새벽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토로하고 또 고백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오는 믿음의 권속들마다 은혜의 손길로 인도해 주시고 걸음마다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인생의 걸음이 얼마나 귀하고 또 참된 평안의 길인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로 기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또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시옵시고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아뢰이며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고 기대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 주시어서 우리 속에 있는 근심과 어두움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기쁨으로 환한 빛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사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육십이 편 이 말씀은 다윗이 쓴 시편인데요. 이 시편을 쓸 당시 다윗의 상황은 대적들에게 맹렬한 공격을 받고 있는 그런 위기의 상황, 고난의 상황이었음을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시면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어떤 무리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윗에게 있어서 큰 고난과 그리고 위기의 상황, 그런, 어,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때 다윗이 어떤 고백을 이 고난과 위기 앞에서 또 어떤 고백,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느냐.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어, 가장 다윗이 먼저 하는 고백이 뭡니까? 자신은 이런 상황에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는 거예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것은 조용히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로 넘어가면 이제는 그 고백이 어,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명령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 절 말씀에 보시면은 어, 같은 표현인데 이제 어, 그 고백이 오 절에 보면은 명령으로 바뀌게 되어지는데요. 나의 영혼아 하면서 자신을 향해서 지금 말하는 거죠. 나의 영혼아 하나님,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명령이죠. 자기 자신을 향해서 너 이런 상황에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예, 그렇게 자기 자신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왜 이렇게 고난의 상황에서 스스로에게 잠잠해야 될 것을 이렇게 명령까지 했을까요? 고난 가운데 사, 사실은 하고 싶은 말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예, 말이 많아지죠. 그러니 지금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잠잠해라, 하나님만 바라라 하면서 스스로 잠잠하라고 어, 자기의 그, 어, 이 토로하고 싶은 이 입을, 입단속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왜 고난 가운데 잠잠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고난 가운데 입술로 범죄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고난 가운데 말 실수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만날 때마다, 위기를 만날 때마다 입술로 너무 많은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원망의 말, 불평의 말, 불신의 말, 그런 입술로 얼마나 많이 범죄를 하는지 몰라요. 어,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고난을 만나면 정말 입술로 하나님 앞에 범죄할 확률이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 욥기를 보면은 읽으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어, 그것 아니겠습니까? 고난을 만나면 이 욥 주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지 모릅니다. 말이 많아지고, 그런데 문제는 그 사실, 그 말들이 하나님 보셨을 때에는 사실 맞는 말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기억해야 됩니다. 고난을 만날 때 입술로 범죄하고 실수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럴 때일수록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봐야 한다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을 더욱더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때 잠잠해야 될 또 하나의 이유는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막 사람들을 붙잡고 소리쳐 봐야 별로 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삶 가운데 참 많은 위기와 고난을 겪었던 사람이죠. 어, 우리가 다윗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이라면 잘 아실 것입니다. 정말 위기의 대가, 고난의 대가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다윗은 우리보다 훨씬 더 숱한 위기와 고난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 많은 고난의 위기를 겪으면서 다윗이 깨달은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뭐냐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진짜 도움은 누구에게로 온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하나님께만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 시편 이십이 편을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만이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오직 그에게만, 오직 주님께만, 하나님으로부터만, 다 도움이 하나님으로부터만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때 사람도 나를 돕는다는 사실을 이 다윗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다윗은 세상을 향해서 사람들 향해서 잠잠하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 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다윗은 이제 팔 절로 넘어가면 팔 절로 넘어가면 이제는 백성들을 향해서 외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자기에게 임했던 이 깨달음을 백성들에게 외치기 시작합니다. 자기 고백으로 시작했다가 자시, 자신에게 명령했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넘어갔냐면 백성들에게 설교하기 시작합니다. 팔 절 말씀에 보시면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지금 자신에게 임한 깨달음을 백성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위기와 고난을 만났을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마음을 뭐하라고 하죠? 토하라. 이 말은 기도하라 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기도할 때 우리가 토하듯이 하나님 앞에 모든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쏟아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원망과는 좀 다른 거죠. 원망 불평과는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쏟아내는 것. 원망 불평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쏟아내는 불신의 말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 쏟아내놓는 것은 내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신뢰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 마음을 쏟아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토한다라고 하는 표현이 지금 어, 나왔는데 토하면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나옵니다. 그렇죠? 음식물만 나오는 게 아니라 위에까지도 다 나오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토한다라고 하는 것, 토하듯이 기도한다라고 하는 말은 그런 의미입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모든 것들을 여과 없이 하나님 앞에 다 기도로 아뢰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억울한 게 있다. 그러면 억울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말하고, 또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으면 하나님 저 이게 너무 두렵다라고 하나님 앞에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을 향해서 내가 미움이 있으면 그러면 하나님 저 사람 미워요. 어? 그것을 그대로 말하라라는 거예요. 이게 토하는 것입니다. 또 내 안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 제가 이런 저에게 이런 죄가 있습니다 하고 또 말하고, 또 어떤 일이 요즘 내가 너무 하기 싫거나 힘들면 하기 싫다라고 하나님 앞에 다 말하는 겁니다. 그게 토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보시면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보면 정말 토하듯이 기도하셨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것을 숨김없이 다 하나님 앞에 아뢰었어요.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합니다. 이 잔은 십자가 고난의 잔을 말하거든요. 근데 이 잔을 하나님 하실 수 있거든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십자가 지기 싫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십자가가 너무 버겁다라는 말이에요. 이게 토하듯이 하는 기도입니다. 숨김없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토하듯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 기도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할 때 또 우리가 무슨 어떤 주일 예배 대표 기도하듯이 잘 다듬어지고 듣기 좋은 그런 기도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토하듯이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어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속마음을 여과 없이 숨김없이 다 하나님 앞에 아뢰이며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십니다. 다 들어주시고 들어만 주시는 게 아니라 그런 우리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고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백성들아 시시로 그 하나님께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다 쏟아 놓으라고 말하면서 마지막 결론을 어떻게 내리느냐. 우리는 사람을 의지해서 사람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어, 오직 권능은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것을 말하면서 오늘 시편을 끝냈는데요. 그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해 보시면은 아 슬프도다. 사람은 뭐라고 말하죠? 입김이며, 이게 뭡니까? 입김과도 같다라고 하는 말은 결국 사람은 의지할 만한 대상이 못 된다라는 거죠. 십 절 말씀해 보시면 뒷부분에 보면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뭘 두지 말라고요? 마음을 두지 말며. 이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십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십일 절에 보면 권능은 누구에게만 속했다? 하나님께 속하였다. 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자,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권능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환경과 형편을 바꾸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다윗에게 있었던 이 깨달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고난의 때에 무엇보다도 정말 우리가 우리의 말을 조심하고 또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원망이나 불평의 입술이 되지 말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그 하나님께 우리가 쏟아놓는 또한 토해내는 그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그 기도를 들으시고 또 권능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길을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도 경험하고 다윗처럼 찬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매일매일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인생의 위기와 고난을 만났을 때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토해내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게 도우시고 또 그 기도를 도, 들으시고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기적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 가운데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뜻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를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의 만지심이 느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그 일하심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하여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마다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시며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의 모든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이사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